작두 이영재 선생님, 네, <laughs> 이영재 전문가와 함께 종목 상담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 상담해 주실 종목 어떤 종목인가요?
네, 앱클론입니다.
네, 앱클론입니다. 이 종목 비중과 매수가 그리고 매수일은 어떻게 되나요?
올해 이제 9월 <clears throat> 12일 날 매수하셨고요.
네.
매수가 53,000원에 비중 15%시네요.
네, 오늘 상담해 주실 종목은 앱클론입니다. 스위처블 기술을 이용해서 개발 중인 난소암 치료제가 국책 주요 과제로 선정되면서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그에 반해서 주가의 흐름은 지지부진한 상태입니다. 계속해서 가져가도 될까요?
제약 바이오 섹터가 이제 끝물이 다 되지 않았나 이렇게 고민이 들더라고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은 대장주 외의 것들은 한때 시대를 풍미했던 주식부터 자기가 지켜야 될 자리를 전부 이탈해서 비실비실 되고 있어요.
네네. 네.
어느 섹터든지 흥망성쇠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이 끝물에 들어가시는 분들은 잘못하면은 지옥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종착지를 향해 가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 이제 상장될 때도 기술성 평가 특례 상장 기업이고, 거기다가 이제 최근에도 계약건이 있었죠.
그렇죠. 네. 네. 네.
지난달에 그 계약이 한 5,650만 달러 규모의 이제 위암 및 유방암 치료제 AC101이네요.
네.
101 기술 이전 계약을 맺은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기술이 있고 한 회사이기 때문에 저는 앱클론 자체라의 종목은 좋게 봐요.
네.
좋게 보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또 제약바이오 섹터가 과연 어느 정도까지 버텨줄 수 있을까라는 좀 고민이 있어요.
네네.
지금 가격 제 생각에는 잘못하면 이게 3만 원도 볼 수는 있어요. 3만 원까지 볼 수가 있어서 위험한 종목인 건 맞아요.
네.
지금 매도하기에도 힘들고 매수하기에도 힘든 가격대가 아닌가 싶어요.
네네. 음.
빠졌을 때 추매를 해서 물타기를 해가지고 한번 반등권에서 빠져나오시는 것도 방법이고, 왜냐면 매도를 하셔야 될 때 매도 못 하셨어요.
음.
지금 53,000원 구간이면은 장대 양봉에 들어가신 건데, 한 요 정도 들어가신 건데, 최소한 빠질 때 중단선 정도 깰 정도까지만 많이 보신 거거든요.
네. 네. 네네.
한 여기서 매수를 하셨다면 여기서 매수를 하신 건데 한 요 정도에서는 매도를 쳐주셔서 손절을 하셨어야 되는데, 매수가 이상이 됐던 구간도 있는데 빠져나가지를 못하셨다면 이제 못 빠져나가세요.
네. 네.
통상 심리적으로. 그래서 아예 더 빠졌을 때 물타기를 하는 것도 방법이고, 아니면 지금이라도 조금 비중을 다 팔지는 않더라도 어쨌든 실체가 있는 기업이고 기술력이 있다고 어느 정도 시장에서는 받아들여지는 기업이라면은 비중 축소를 하시는 것도 좋다.
음. 네.
하지만 확실한 거는 현재 시점에서 사실 매수 매도를 논하기엔 조금 위험한 자리가 아닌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